김다은이 또 해냈습니다. 18득점으로 개인 시즌 최다 득점을 경신하며 팀을 승리로 이끈 오늘 경기, 과연 어떤 드라마가 펼쳐졌을까요? 1세트 압도적 승리에서 3세트 완패의 위기까지, 그리고 5세트 압도적 역전승까지. 숨막히는 풀세트 접전의 현장으로 지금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화성종합실내체육관에서 펼쳐진 흥국생명과 IBK기업은행의 맞대결은 시작부터 예사롭지 않았습니다. 4연승을 노리는 흥국생명과 6연승을 향해 질주하던 IBK기업은행. 두 팀 모두 물러설 수 없는 한판 승부였죠. 첫 세트, 흥국생명의 압도적 공격. 경기는 흥국생명의 완벽한 시작으로 막을 올렸습니다. 25대 14, 무려 11점 차의 압도적인 승리였죠. 이다현의 안정적인 블로킹과 공격이 빛을 발했고, IBK기업은행은 공격과 수비, 실수 관리 모두에서 무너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김다은이 이미 2세트부터 예사롭지 않은 움직임을 보였다는 겁니다. 조용하지만 확실한 득점으로 팀의 분위기를 끌어올렸죠. 관중석에서는 벌써부터 함성이 터져 나왔습니다. 디펜딩 챔피언의 위용을 제대로 보여주는 시작이었습니다. 두 번째 세트, IBK의 반격이 시작되다. 하지만 IBK기업은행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2세트에서 빅토리아와 킨켈라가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했죠. 초반에는 흥국생명이 리드를 잡았지만 중반부터 분위기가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양 팀은 치열하게 공방을 주고받았고 역전에 역전을 거듭했습니다. 22대 22까지 따라붙은 접전 상황. 이때 흥국생명의 연속 실수가 나오면서 분위기가 완전히 전환됐습니다. IBK기업은행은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25대 22로 세트를 가져갔습니다. 1대1 동점. 경기는 다시 원점으로 돌아왔습니다. 세 번째 세트, 최대 위기의 순간. 그리고 3세트, 흥국생명에게 최악의 상황이 펼쳐졌습니다. 13대 25, 무려 12점 차의 참패였죠. IBK기업은행의 빅토리아와 킨켈라가 완벽한 호흡을 보여주며 흥국생명의 공격 루트를 완전히 차단했습니다. 흥국생명의 공격은 단조로워졌고 IBK의 블로킹에 번번이 막혔습니다. 1세트의 그 기세는 온데간데 없었죠. 관중석의 분위기도 급격히 가라앉았습니다. 1대2로 뒤진 상황. 흥국생명의 4연승 도전이 수포로 돌아갈 위기에 처했습니다. 네 번째 세트, 교체 카드의 성공. 바로 이 순간 흥국생명 벤치에서 결정적인 카드가 나왔습니다. 레베카 대신 문지윤을 투입한 겁니다. 이 교체는 신의 한 수였죠.
공격 루트가 다양해지면서 IBK의 수비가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김다은이 폭발했습니다. 안정적인 공격으로 팀의 흐름을 완전히 바꿔놓았죠. 레베카도 12점을 기록하며 힘을 보탰고 이다현은 14점으로 공수 양면에서 활약했습니다. 25대 20, 흥국생명이 4세트를 따내며 승부를 원점으로 돌렸습니다. 벤치에서는 선수들이 환호성을 질렀고 관중석은 다시 열기로 가득 찼습니다. 이제 남은 건 최후의 5세트뿐이었습니다. 다섯 번째 세트, 김다은의 결정적 활약. 운명의 5세트. 양팀 모두 긴장감 속에서 실수가 반복됐습니다. 하지만 이 순간 진짜 에이스가 누구인지 확실히 보여준 선수가 있었습니다. 바로 김다은이었죠. 김다은은 2세트에서 개인 최다 득점을 갱신하며 팀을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연속 득점으로 IBK의 길을 완전히 꺾어버렸고 흥국생명은 15대 8이라는 압도적인 스코어로 5세트를 장악했습니다. 최종 스코어 3대2. 풀세트 접전 끝에 흥국생명이 승리를 거머쥐었습니다. 김다은은 총 18득점을 기록하며 이날 경기의 진정한 MVP로 우뚝 섰습니다. 김다은, 김연경 이후 새로운 에이스로 우뚝 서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이번 경기에서 가장 주목해야 할 선수는 단연 김다은입니다. 18득점이라는 개인 시즌 최다 득점을 기록했죠. 하지만 단순히 득점 숫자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언제 득점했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김다은은 팀이 가장 어려울 때 득점했습니다. 3세트 참패 이후 4세트와 5세트에서 폭발적인 활약을 펼쳤죠. 특히 5세트에서 보여준 침착함과 정확성은 베테랑 선수들도 놀랄만한 수준이었습니다. 김연경 은퇴 이후 많은 팬들이 걱정했습니다. 과연 흥국생명이 예전 같은 경기력을 보여줄 수 있을까? 하지만 김다은은 그 빈자리를 완벽히 메우고 있습니다. 아니, 단순히 메우는 것을 넘어서 자신만의 색깔로 팀을 이끌고 있죠. 최근 두 경기를 보면 김다은의 성장세가 확연히 보입니다. 정관장전에서 17득점으로 시즌 개인 최다 타이를 기록했고 오늘 IBK전에서는 18득점으로 이를 경신했습니다. 이 경기 연속 팀 내 최다 득점자입니다. 더 놀라운 건 공격 성공률입니다. 단순히 많이 때리는 게 아니라 정확하게 때리고 있다는 거죠. 리시브와 수비 안정성도 함께 보여주면서 팀 전술의 중심으로 완전히 자리 잡았습니다.
흥국생명의 4연승과 2위 추격. 이번 승리로 흥국생명은 4연승을 달성했습니다. 13승 10패, 승점 41점으로 3위를 확고히 하면서 동시에 2위 현대건설을 바짝 추격하고 있습니다. 현대건설과의 승점 차이는 단 1점. 다음 경기에서 승리한다면 2위 탈환도 충분히 가능한 상황입니다. 디펜딩 챔피언의 위상을 되찾아가고 있는 흥국생명의 행보가 기대되는 이유입니다. 특히 요시하라 도모코 감독의 지휘 아래 팀이 점점 더 단단해지고 있습니다. 교체 카드를 적재적소에 활용하는 능력, 위기 상황에서 선수들을 독려하는 리더십, 그리고 각 선수의 장점을 최대한 끌어내는 전술. 모든 면에서 명장의 면모를 보여주고 있죠. 반면 IBK기업은행은 아쉬움이 남는 경기였습니다. 6연승 도전이 좌절되면서 11승 12패, 승점 36점으로 4위에 머물렀습니다. 2세트와 3세트를 연속으로 가져가며 역전에 성공했지만 마지막 5세트에서 집중력이 흔들렸습니다. 특히 5세트에서 15대 8이라는 큰 점수차로 패배한 것은 정신력 측면에서 보완이 필요함을 보여줍니다. 빅토리아의 활약도 있었지만 팀 전체가 하나로 뭉쳐 끝까지 싸우는 흥국생명의 저력을 넘지 못했습니다. 각 세트의 명장면들. 1세트에서는 이다현의 블로킹이 압권이었습니다. IBK의 공격을 번번이 차단하며 팀의 기세를 끌어올렸죠. 25대 14라는 압도적인 스코어는 완벽한 수비에서 나왔습니다. 2세트의 하이라이트는 22대 22 동점 상황이었습니다. 양 팀이 한치의 양보도 없이 맞붙었고 관중들은 숨죽이며 경기를 지켜봤습니다. 결국 IBK가 마지막 순간 집중력을 발휘하며 세트를 가져갔죠. 3세트는 IBK기업은행의 완벽한 경기였습니다. 빅토리아와 킨켈라의 삼각편대가 불을 뿜었고 흥국생명은 속수무책이었습니다. 13대 25, 이 스코어가 모든 걸 말해줍니다. 4세트에서는 문지윤 투입 이후의 변화가 인상적이었습니다. 공격 루트가 다양해지면서 IBK의 수비진이 혼란에 빠졌고 김다은이 이 틈을 정확히 파고들었습니다. 25대 20, 흥국생명의 저력이 빛난 세트였죠. 그리고 마지막 5세트. 김다은의 연속 득점 장면은 오늘 경기 최고의 명장면이었습니다. 상대의 길을 완전히 꺾는 정확하고 강력한 공격. 15대 8이라는 압도적인 승리로 경기를 마무리했습니다. 김다은의 성장은 이제 시작입니다. 최근 이 경기에서 보여준 퍼포먼스는 그녀가 앞으로 얼마나 더 성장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예고편에 불과합니다.
김연경이라는 거대한 그림자에서 벗어나 자신만의 길을 개척하고 있는 김다은. 그녀의 강점은 침착함과 정확성입니다. 화려함보다는 실용성을, 개인기보다는 팀플레이를 선택하는 스타일이죠. 하지만 필요할 때는 과감하게 공격합니다. 오늘 5세트에서 보여준 것처럼요. 팀이 가장 필요로 할 때 나서는 것, 그게 진정한 에이스의 모습입니다. 앞으로 남은 시즌 동안 김다은의 활약이 더욱 기대되는 이유입니다. 그녀가 계속 이런 모습을 보여준다면 흥국생명의 2위 탈환은 물론이고 우승 재도전도 충분히 가능할 것입니다. 다음 경기는 1월 23일 GS칼텍스와의 맞대결입니다. 강호를 상대로 김다은이 또 한 번 폭발적인 활약을 보여줄 수 있을지, 흥국생명이 5연승을 달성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오늘 경기는 단순한 승리 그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김다은이라는 새로운 스타의 탄생을 알리는 신호탄이었고, 흥국생명이 다시 한번 정상을 향해 도약하고 있음을 보여준 경기였습니다. 풀세트 접전 끝에 거둔 승리 18득점으로 빛난 김다은, 그리고 4연승으로 2위를 바짝 추격하는 흥국생명. 오늘 화성체육관에서 펼쳐진 이 드라마틱한 경기는 오래도록 기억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좋은 의견 댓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